얘들아, 권위가 있는 부모 밑에서 자라면 좋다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다. 이게 핵심이에요. 플러스다라는 거야. 음. 얘들아, 연구에 따르면요. 중요한 요인은요. 뭐의 중요한 여- 요인이냐면 학문적 성공에 대한 중요한 요인은요. 뭐 방법이다라는 거야. 주격 보어인 거고요. 명사절입니다. 음. 어떻게 그들이 반응하는 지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지이다. 어떻게 아이들이 반응하는 지이다. 어려움에 어떻게 반응하는 지이다라는 거야. 얘들아, 잘 봐. 학문적으로 성공을 했어. 우리 친구들이 시험을 잘 봐. 시험을 잘 봤어. 근데 애들이 이 친구들이 그래서 어떻게 성공하냐 봤더니 실제로 challenge, 어려움이 있을 때 선생님이 challenge 자체는 어려운 난 어려운 도전이라 그래서 어려운 난제란 뜻이 있다 그랬어. 난제의 친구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성공의 여부에 달려 있다라는 거야. 예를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 은영아, 당연히 난제가 있을 때 반응을 어떻게 하겠어? 그치, 해결하려고 하겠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간접의문문 의주동이고요. 연구는요, 얘들아, 뭐라고 보고하냐면요. that 이하라는 것을, 얘들아, 목적어 자리인데 지금 부사절이 꼽사리 낀 거야. 확장된 구조입니다. 것을. 명접 that이고 뒷문장 완전합니다. 뒷문장 생략 가능하고요. 대시 생략 가능합니다. 분사구문입니다. 접속사 남겨준 거예요. 분사구문. 아이들이 어려움을 직면했을 때, 여기까지 했을까요? 아이들이 어려움을 직면했을 때 청소년들은, 원래 구문 when they face 이렇게 갈게요. 음. 아이들인데 어떤 아이들? 얘들아, 잘 봐. 이 친구 노출했다야, 노출된이야? 왜? 뒤에 뭐가 있어? 뒤에 뭐가 있어? 얘들아, 동사냐 저 동사냐 과거분사냐? 선생님이 이 친구 뒤에 뭘로 구분하자? 뒤에 뭘로 구분하자, 얘들아? 뒤에 뭐가 있어? to는 뭐야? 전치사 있으면 선생님이 바로 명구로 보자 그랬잖아, 얘들아. 이 친구 지금 헷갈리면 안 돼. 무슨 말인지 됐지, 친구들? 얘들아, 이거 명구예요. 왜 명구다? 뒤에 전치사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이 친구 뭘로 봐야 돼? 노출했다가 노출시켰다가 아니라 바로 노출된으로 가줘야 돼. 이해됐을까요? 노출된. 피피 형태 플러스 무조건 노, 피피 형태에 뒤에 전치사 있으면 명구로 보자라고 했습니다. 즉 권위 있는 권위가 있는 양육 방식에 노출된 청소년들은요. 이 친구가 결국 주어가 되는 거고 동사가 얘가 되는 거야. 얘들아, 덜이야, 덜. 덜. 덜 뭐합니까? 덜 수동적이고요. 한마디로 얘들아, 이중부정이야. 이중부정. 이중부정입니다. 덜 수동적이다라는 거는 능동적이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됐을까요? 덜 무기력하고요. 실패를 덜 두려워한다라는 거야. 그리고 또 다른 연구를 했는데요. 어디에 뭐 이 학교에 이런 학교는 가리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가리킨다라는 거고요. 뒷문장 명접 that 완전하다라는 거죠. 목적어 자리에 왔으니까. 뭘 가리키냐면요. 얘들아, 무엇이 권위가 있는 아이들의 부모님들이요.
권위가 있는 부모님을 가진 아이들이요, 수업을 잘한대요. 학업을 잘한다라는 거야. 왜냐하면 이러한 부모님들이 얘들아 뭐 하기 때문에? 많은 노력을 하기 때문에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전치사고요. 앞전에 줄치예요. 근데 얘들아, be 피피는요 get 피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거든. get 피피는 be 피피. Getting involved in. 결국에 이 친구는 수동의 의미인 거야. 동사원형의 ing 플러스 be 피피. 이 be 피피는 뭘로 바뀔 수 있어? get 피피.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관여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기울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involved예요. 그래서 involved. 여기까지 했을까요? get involved in 자체가 어디 어디에 관여하자 그냥 이렇게 가셔도 괜찮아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어디 어디에 관여하게 되다라는 거예요. 음. 지금 어디에 관여하게 되는 거야? 얘들아, 권위가 있는 부모님들은 애들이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더 관심 있게 본다라는 거야. 어디에? 아이들의 학교 활동에 있어서요. 즉, 권위가 있는 부모님들은요, 상당히 뭐합니까? 더 도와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뭐? 아이들의 숙제를요. 그리고 뭐합니까? 참여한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이렇게 병렬이에요. likely to 부정사, likely to 부정사. 학교 프로그램에 참여하고요. 지켜보고요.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이렇게 likely to 부정사, likely to 부정사. 그 다음에 뭐합니까? 활동을 참여하고요. 그리고 도와줍니다라는 건데 얘들아, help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랑 뭐가 와요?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둘 다 와요. 얘들아, 까먹으시면 안 돼. 이거 시험지 단골, 단골로 나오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들이 관심이 있으면 애들이 뭐 하는지 더 관심 있게 쳐다본다라는 거야. 이해되었을까요? 이러한 부모님들은요, are more aware of, 더 잘 인지하고 있습니다라는 거야. 무엇을? 전치사의 목적어예요. 전치사의 뭐가 되는 거야? 목적어 절이 되는 거여서 뭐뭐인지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뭐뭐인지. 아이들이요, 뭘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더 관심 있게 보고요. 그리고 뭐에 대해서? 그들이 학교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더 잘 본다라는 거야. 전치사의 목적어 일, 전치사의 목적어 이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이해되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권위 있는 부모님들은 칭찬합니다. 학문적인 탁월함을 칭찬을 하고요. 중요성을 칭찬한다라는 거야. 뭐에 대한 중요성? 더 많이 근면하게 일하는 것에 칭찬, 더 많이 그런 근면함의 중요성을 칭찬한다라는 거야. 무엇보다? 다른 부모님들이 하는 것보다요. Do 뭘 받아주는 거야? 일반 동사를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are는 안 돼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래서 이 친구 뭐가 와야 돼? do가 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연구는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무엇을 보여줍니까? that 이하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목적어 자리에 온 거고요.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권위 있는 부모님을 가진 아이들이요, 성공했다는 것을 보여줬다라는 거야. 학문적으로요. 여기까지 친구들이 됐을까요? 음. 그리고 뭐 합니까? 뭐이기 때문에 얘들아. 부사절이기 때문에 제가 요 표시해 줄 거예요. 왜 이 친구들이 학문적으로 더 성공했냐면요. 아이들이요, 기꺼이 더 대처하려고 한다라는 거야. 얘들아, 잘 봐. 처음에 아이들이 뭐라 그랬어? 더 똑똑한 아이들은 어려움에 대처하는 방식이 다르다라고 했었지. 실제로 얘는 더 기꺼이 뭐 하려고 하는 거야? 더 기꺼이 대처하려고 한다라는 거야. 그들의 어려움이야. 그리고 뭐 합니까? 더 영향을 받는다고요. 그들의 부모님의 어떤 개입에? 적극적인 개입이에요. 여기까지 얘기들 이해됐을까요?
네.